안녕하십니까. 리틀조빅조 빅조입니다. 오늘은 저 유원지에 한번 왔습니다. 유원지. 키타큐슈 이 최대 큰 거, 엄청 큰 거, 이 그린파크라고 하는 곳인데, 아, 저, 저 보이죠? 영어로 안 보입니까? 저 그린파크라고. 오늘 막 비가 왔다가 또 개했다가 막 이러는데 날씨는 막 그럭저럭 좋네요. 근데 진짜 덥네. 아, 오늘 또 막 햇빛에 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모자를 쓰고 왔는데 이 모자 좀 더럽죠? 예. 이 좀 신경 쓰지 마십시오. 오늘까지 쓰고 버릴 겁니다. 이 좀 오래 썼어요. 이 벌써 한 오, 육 년 쓴 것 같은데, 뉴욕 양키스. 예, 신경 쓰지 마십시오. 오늘 버릴 겁니다. 이거 오늘만 쓰고. 아이, 벌판이 펼쳐졌으면 벌판, 이 잔디 벌판이, 와, 진짜 넓네요. 근데 사람은 별로 없네. <laughs> 사람 별로 없는데. 아, 근데 이 보십시오, 여러분. 이 푸른 초원. 예, 이 그, 그런 말 있잖아요. 노래도 있잖아요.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, 저 있네. 저 그림 같은 집. 여, 저, 어이구. 그림 같은 집이 있습니다.
見えた見えた。
여기가, 여기가 키타큐슈 엄청 큰 데거든요. 엄청 커요. 그리고 입장료가 쌉니다. 입장료가. 이 원래 사천 원인가 그랬는데 요즘 공짜예요, 공짜. 이 사람이 별로 안 와서 그런가 요즘 공짜입니다. 어, 근데 이거 땅이 너무 질퍽질퍽하네.
わ
오, 어, 올라왔네.
簡単に上がれるやん。簡単に上がれる。
여기가 그거랍니다. 이거 한번 빠지면 올라갈 수 없는 그 개미지옥, 개미지옥. 근데 리틀조는 올라왔네요. 한 방에. 지옥이 아니었네.
地獄じゃなくて天国よ。
천, 천국이었네, 천국. 어, 여기, 여기 또 있다, 옆에. 여기, 와, 이거 더 심하네. 와, 이 개미지옥이네. 와, 이거는 진짜 저 사람 빠지면 못 올라오겠다. 어, 조심, 조심. 한번 올라와봐. 개미지옥. 어, 한 방에 올라오네. <laughs> 개미지옥은 아니에요. 저희 집사람도 저 개미지옥에 들어갔습니다. 지옥이 될지 천국이 될지. 아, 집사람들 일단 올라와지네요. 지옥은 아니었네. 아이고, 뭔가 떨어졌다. 흔적을 남기고 갔네. 와, 멋있네. 어? 리틀조 멋있네. 이 뭐라 해야 되나, 이 정복자 리틀조. 예? 정복자 리틀조네. 후지산 위에 올라가 있는 것 같네.
이게 저 그겁니다. 이 기네스북에도 등재되어 있는 세계에서 아마 제일 긴 그네입니다. 이게 그네가 몇 개더라? 백여덟 개인가? 백, 백네 개인가? 이 다 그네입니다. 그네, 여러분. <laughs> 이 다 그네요. 이거는 막 공원에서 친구들끼리 와가지고 아이 그네 내가 탈 거야, 그네 내가 탈 거야 이러면서 뭐 싸울 일이 없죠. 이 싸우려면은 몇 명 데리고 와야 되나? 한 백, 백 명 넘게 데리고 와야 됩니다. 이 다 그네입니다.
本当にアリ池地獄じゃなかったよ。うん、逆にアリ、アリ池天国だったよ。
열심히 타고 있네요. 덥다.
ノリがあった。
근데 이 하늘이 파라니까 그림은 좀 나오네. 예.
あ、ノリがまた。
요 밑에 지금 그거네요. 해바라기 밭. 해바라기 좀 많네. 근데 솔직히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눈에 안 들어옵니다. <laughs> 눈에 안 들어와. <laughs> 빨리 딴 데 어디론가 가고 싶다. 이거는 그 뭐이고 화석이네요. 이 맘모스랑. 아, 이거 올라갈 수 있네. 암벽 등반.
ロッククライミング？
어, 록, 락 클라이밍. 어, 근데 이거 신발이 너무 그 샌들 신고 와서 안 되겠다. 뭐 멋있네요. 이 록 클라이밍입니다. 어, 이 좀 재밌겠네. 아, 근데 덥네요. 그냥 더운 게 아니고 진짜 덥습니다. 아, 이 봉들은 다 뭐야 이거? 이게 또 봉에서 또 뭐 어째 장난치는가? 아, 요 옆에 보이는 요 건물은 저 안에 뭐 식물원하고 뭐 곤충 동물 뭐 이런 거 좀 있는 것 같은데 유료입니다. 유료. 이 그 게임도 그런 거 있잖아요. 이 설치는 공짜인데 부분 유료 있습니다. 뭐 아이템 살려면은 유료 있습니다. 이 그거랑 똑같습니다. 여기는 유료입니다. 유료. 아, 이거 분수네, 분수. 뭐라 해야 돼? 풀장이가. 이것도 유료인가? 유료인가 모르겠는데 무료면 들어가고 유료는 가격 보고 들어가고. 아, 이거 좀 사람들이 많이 모였네요. 아, 여기 좀 그, 그거네. 물놀이가 좀 많네요, 여기는. 리틀조 수영장 들어갈 준비. 이거 공짜입니다. 공짜. 공짜랍니다. 물어보니까. 이 근데 혼자 또 보낼 나이 뭔가 좀 쫄이네요.
うだ。
무사히 돌아올 수 있도록.
上手やん。ゴミが一気に鼻の中に入りそう。
그래도 요 온 김에 저거 한번 타봐야죠. 그래도 water slide. Water slide는 유료입니다. 유료. 저건 한 번 타는데 천 원.
せんえん。
이거 한 번 타는데 백 엔, 백 엔. 으, 리틀 조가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잘 안 찍힌다. 근데 잘 안 보이네. 떨어질 겁니다. 자, 가자. 잘 안 찍혔네. 재밌게 잘 탔지? 그래. 아, 따 덥네 근데. 아따, 마 멋지네. 어, 멋져. 자, 열려?
あかん。
어, 자, 다시 아빠 해볼게. 밑에 잡아줘. 하나, 둘, 셋, 셋. 아, 열렸다.
おー。
어. 그 다음은 저 좀 재미없을 수도 있습니다. 열대 생태원. 이 열대 동물이나 뭐 아열대 사는 뭐 그런 것들이 모여 있는 데인가 봐요.
名前が
자, 일단 들어왔는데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습니다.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.
かわいい。 かわいい。
어, 뭐야 쟤는.
カピバラ。
어, 어, 살아있네. 더운 것 같다. 우와, 이거는 그건가 보네요.
サメやばいやばい。
아마존에 사는 물고기들
ねえねえ、そ れよりあっちがでかい。
잡으러 온다. 우와, 봐봐, 봐봐.
うわいや、それよりこっちがでかいんよ。
우와, 큰 거. 우와. 상어 아이가 상어.
カープ、カールームと、レ ッドテールキャップ。
우와. 진짜 크네. 아이고, 저 잡으러 물어 온다, 이거. 우와, 크네.
ねえねえ、奥にもう一体おるよ、三体。
응? 어.
四体や。
얘네들이 계속 뱅글뱅글 도네. 어. 와, 진짜 저, 아프리카, 저 어디 뭐, 아열대에 온 느낌이네요. 근데 좀 시원하다. 좀 습해서 그렇지. 밖에보다는 좀 시원합니다. 이게 뭐야? 와, 폭포가, 폭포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오, 아프리카 살면은 요런 느낌이겠네. 어, 거북이, 거북이.
すっぽんもどきで。
자라, 자라, 자라.
ねえねえ見て、ちっちゃい。
うん。
이 그거네요. 이, 그 정력에 좋다는, 그 정력에, 정력에 좋다는 자라.
コウモリが、コウモリが可愛かったよね。
うん。
아이고, 자라, 자라 머리가
すっぽんもどきって書いてある。
폭포수에, 폭포수에 지금 샤워하네.
これのめっちゃ好きな鳥やん、これ。
오스, 오스트레일리아. 어,
これこれ一番好きな鳥。
좀 귀엽게 생겼네.
だって毛がモフモフやもん。
なんか蝶々がおらんくなったね。
어,
蝶々が飛び寄ったよ、ここら辺。ふわふわ。
어, 어, 이게 다 그 아열대 생물들인가 봐요.
うわー、かわい
왜, 뭐야? 뱀?
トカゲ、トカゲ。
い。
바- 도마뱀.
目がパッチリしてる。
と、トカゲ
우와,
うん。
도마뱀, 도마뱀.
めっちゃかわいい。
와,
めっちゃかわいい。
무섭다.
ん？ほんとや。
어? 뭐, 아, 거북이.
ほら。
우와, 겁나 크네. 와, 저 거북이 뒷모습이 지금 땅 파고 있네.
鳥、鳥。
알라알라고. 어, 모기다, 모기, 모기, 모기.
マジ？
모기, 모기. 모기, 모기.
どこに？うわ、来た来た来た来た。うわ、すごい、こっち向いた よ。
와, 이거, 이건 뭐고?
向こう向いとったのに、イグアナって。
이거 하나. 와,
おーいっつって。あ、サービス精神旺盛やね、この子は。
이거 하나. 어, 예, 우리 사람이 오니까는 여기로 딱 돌아봐 주네.
ああ。へえ。
ねえねえ見て、この鳥。
이게 좀, 짬밥이 좀 됐는가 봐요.
かわい くない？
まあ、この子もこっち来たばい見て。
<laughs> 어?
餌もらおうと思ってるんかな。
아, 지금 밥 시간인가?
あ、びっくりした。
아, 맞네.
おお。
페리칸?
それか。
어.
飼育員さんも見て。
오, 口がなんか、絵みたいね。
あ、すごいね。カモさんおるやん。
かわいい。
うわー。
お、向こうにもおる、ちっちゃいカメが。
うん。ほんとほんとほんとほんと。
모기가, 어, 오늘 다 뜯기겠는데, 잘못하면. 이 아프리카 모기들한테.
魚もおるよ。
아열대 모기들한테 뜯기겠는데, 잘못하면.
そうだよ。
中に魚も。
어? 나비, 나비. 나비가 저, 도망을 안 가네. 어? 어? 오? 오?
お、乗った乗った乗った乗った、蝶々が乗った。
오? 진짜네.
乗った。
우와.
お母さんとこ
우와.
おー。
나비도 저, 얼굴 보네.
おー。
어? 얼굴 봐. 어, 또 온다.
おー。
오.
お母さん慣れてきたね。 何もせんけん。
어, 나비, 나비가 얼굴 보네. 얼굴을 봐.
와, 진짜 이런 일이 있구나.
お母さん多分運がいいんだ。
응?
ブローチ。
브로치네, 브로치. 쟤 그대로 달고 가면 되겠네. 어, 나비 브로치라고.
あ、行っちゃった。お、もう一人来た。ほんと。
이건 뭐야? 야도 도, 도망간 건가?
多分あっちやろ、こっち。
어, 원래 얘네들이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얘네들이 이렇게 그냥 밖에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?
こっちから、本当に。
ね、なんかトカゲみたいなのも話そうですね。
어, 신기하네. 그냥 밖에서 그냥 방치해서 사육한답니다.
放し飼いしてるの。
어,
ね え、あそこに最後なんかあるぞ。
음, 진짜 뭐가 많네. 여기 뭐가 있어?
何これ。 トカ ゲだっ て。
어디 여기도 있다. 이, 어, 이구아나. 아닌데, 이 카멜레온 아이가?
カメレオン、カメレオン。
카멜레온. 어, 움직인다, 움직인다, 이거.
へえ、うわ、ほんと。
エボツカメレオン。
음, 움직인다.
名前がちょっと変だけど。お、こっちもおった。
여기도 있네.
ほんと。
さっきはエボツカメレオン。
초시가 이네, 민나.
うん。
요거 키우네.
うん。
원래 그죠? 동물원 가면은 동물들이 원래 안 움직이는데 어디 다 숨어가지고 안 나오거나, 에? 사람마도 막 본체만 채하고. 근데 오늘 저 동물들이 좀 상태가 좋네요. 이 옆에도 보십시오. 이 카멜레온 이래, 이래, 이래 움직이는 거죠.
あー、 こっち向いてるや ん。
오랜만에 봅니다.
ほー。
어, 이봐요. 좀 상태가 좋네, 애들이 다.
うん。
잘 먹네.
うわー。
かわいい。
예?
すごい。お肉食べてるの？
음. 어, 뭐지, 저거?
じゃあ、リンゴを食べてる。
그거 애가 사, 사시미, 사시미.
うん。あ、魚ね。う わー、入った入った。
스시, 스시. 어. 어.
おー。
おお。
어, 또 뭐, 기분이 좋네. 어? 기분이 좋아. 더 주세요. 더 주세요.
えー、かわいい。
음. 어, 또. 상태가 좋네.
あー、見て。あの、排水のところのブクブクが好きなのか。
어?
見て、あそこで遊びよ。
요렇게 열대우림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.
で も最後はしかもすごい。
어, 마지, 제일 마지막 뭐야?
ルーパールーパー。
ウーパールーパー。
우파루파. 우파루파랍니다. 우파루파. 얘는 움직이지도 못하네.
お母さんらしい。
어항을, 어항을 쪼매나는 데 넣어놔가지고.
お、動いた動いた。
어. 그 조금이라도 움직여야지. 그래. 그래, 혈액순환을 하지, 쟤네들도.
そうよね。ねえねえ、またここから回れんとなんかもう一回行ってみよう。
어. 어. 또 볼 거야.
うん。
어. 이러면 돈 더 내야 되는 거야, 이거.
いいよ。
응.
충분히 봤다. 이제 가자. 응?
카피바라 같은데?
그래. 디다. 이제 힘들어요. 아, 걷기 힘들다 이제. 그래도 이 세 시 지금 반이거든요. 세 시 반인데 근데 그렇게 지금 덥지는 않습니다. 예, 더운 게 아니고 디다, 힘들다. 이 좀 시원해지니까, 저녁에 좀 시원해지니까 이제 저녁도 아닌데 지금 세 시 반이면은 엄청 더워야 될 텐데 바람이 좀 붑니다. 지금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그네 지금 타는 애들도 많이 늘어났죠. 그네도 지금 제법 많이 탑니다. 시원해져가. 여기도 그 공원 안에 있는 아슬레틱 무식이 그건데 유료입니다. 유료. 여기도 유료예요. 얼마지? 여기는 저 삼십 분에 삼천 원인가? 하여튼 그러는데 어, 좀 많이 기다리고 있네. 나도 더 가야 되나? 아, 두 시간 정도 있었네요. 두 시간. 한 시쯤 와가지고 세 시 반, 지금 세 시 반이네. 두 시간 반쯤 있었나. 아, 하루 종일 논 것 같은데 두 시간밖에 안 지났어. 아, 요 퇴근길은 요 보면 이 꽃을 많이 심어, 많이 심어놨습니다. 꽃을 많이 심어놨어요. 여기도 꽃이고요. 여기도, 여기도 꽃이고. 색깔 맞춰가지고 잘 심어놨네요. 여기 저희 가족, 집사람 리틀조, 빅조, 빅조 더워요. <laughs> 좀 시원했더만은, 아, 좀, 조금 시원하더만은 갑자기 덥네.